아, 저는 어, 원대한이라고 합니다. 어, 저, 네. 아, 그리고 저는 이제 그 원래 대학원에서 그 연구조교로 일을 하고 있거든요.
음.
그래서 저한테 필요한 게 뭔지 파악을 하다가 이 논문을 굉장히 많이 읽어야지만이 살아남는 게 연구입니다. 그래서 이 논문을 하루에 열 개씩은 읽어야 돼요. 그 정도는 돼야 되는데 속도가 느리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아, 여기에 오게 됐고요. 그래서 왔는데 제가 여기 사 일 정도밖에 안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어, 초급부터 이렇게 시작한 결과 어, 이제 전문서적을 읽는 속도가 다섯 배가 빨라졌습니다. 그래서 하루에 두 개를 읽었던 논문을 이제 지금은 열 개를 하루에도 읽을 수 있고요. 그리고 아까도 이제 또 암기를 해봤지만 중고급 과정을 통해서 느꼈던 거는 아, 이게 암기마저도 정말 빠르게 될 수 있구나. 이게 정말 두뇌가 그렇게 바뀔 수 있구나라는 거를 확신을 얻게 되면서 이 공부 방법 면허 자체가 이 종이 쪼가리에 불과하지만 이 종이 쪼가리가 아니라 저는 모든 것을 다 얻었다고 생각합니다. 이 과정을 통해서. 그래서 앞으로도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또 노벨상 백 명 중에 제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모두 그렇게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
아, 예.